오늘은 요한복음 3장 1절부터 15절의 말씀을 가지고 거듭난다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같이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고 또 축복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는데요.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옆 사람 짝 좀 지으시고요. 첫 대사가 이겁니다. 기적의 주인공이 오셨군요. 몰라뵈서 죄송합니다. 왜 기적의 주인공인지는 설교를 들어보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어떤 목사님께서 제자 훈련 중에 두 명의 집사님에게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어떤 질문인가 하면, 천국은 죄가 하나도 없는 사람이 들어가는 곳이거든요. 천국은 죄가 하나도 없어야 들어갈 수 있는데, 그렇다면 집사님은 하나님이 지금 부르시면 천국에 가실 수 있겠습니까? 하며 물었다고 합니다. 그 질문을 받은 한 집사님이 곰곰이 생각해 보더니, 목사님 말씀처럼 천국에 죄가 하나도 없는 사람이 간다면 저는 지금은 자신이 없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목사님은 다음 집사님에게도 똑같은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그 집사님은 아주 자신 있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럼요, 저는 지금 하나님께서 부르셔도 천국에 들어갈 확신이 있습니다. 그렇게 대답하자 자신이 없다고 말했던 첫 번째 집사님, 그 집사님의 얼굴 표정이 일그러지면서 이렇게 말하는 것 같더랍니다. 아이고 참, 어쩜 저렇게 거짓말을 얼굴도 한번 안 변하고 말할 수 있지? 세상에 죄를 안 짓고 사는 사람이 어딨어? 다 맞죠? 여러분들은 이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전자입니까? 아니면 후자입니까? 아니면 조금 설명이 필요합니까? 물론 이 질문에 조건이 있었지요. 죄가 없는 사람만 천국에 간다는 조건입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성도들에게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면 대부분 그렇다라고 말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위에서처럼 조건을 걸면 많은 사람들이 답변을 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럼 위의 질문이 잘못된 것일까요? 아니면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되지 않습니까? 물론 뭔가 좀 이상하기도 한 것 같은데 이렇게 머물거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질문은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왜냐고요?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천국에 어떻게 죄를 가지고 갈 수가 있습니까? 죄를 가지고 갈 수 없는 장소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암수 집사님께서 최근에 소천을 하셨는데 좀 안타깝게도 그냥 본인 생각이세요. 그냥 담임 목사님을 그렇게 협조적으로 안 했던 거예요. 마음속에 그런 게 있었는데 자기가 힘껏 담임 목사님이 힘이 못 되어드린 거예요. 그런데 이 안수 집사님이 갑작스럽게 암에 그게 확산이 되면서 이제 주님의 부를 날이 며칠 남지 않은 걸 느끼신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을 것 같아요? 목사님한테 잘못한 게 없어요. 특별히 그게 잘못한 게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목사님과 함께 이렇게 이야기를 했대요. 목사님, 제가 목사님 앞에 순종했어야 하는데 제대로 순종 못해서 죄송합니다. 그것이 이제 와서 보니 다 나의 죄였습니다. 자, 이 안수 집사님 어떻게 된 거죠? 자기의 있던 이 마음속 깊이 숨겨져 있던 모든 쓴뿌리까지, 그 죄까지 다 고하고 해결을 하고 천국에 가신 거죠. 천국에 간다는 것은 모든 죄를 사함받고 가는 것이기에 이 질문은 아무 문제가 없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질문을 하겠습니다. 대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상황과 어떤 조건이 있더라도 지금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다면 천국에 들어갈 자신이 있으십니까? 아멘 하셔야죠. 여러분들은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이 말에 아직 자신 있게 대답하지 못했다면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입니다. 아, 나는 지금 거듭난 것이 맞는가? 이 부분에 아직 확신이 없다면 오늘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흘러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본문을 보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나는 어떤가요? 나는 지금 하나님 나라를 보고 있는 건가요?
도대체 하나님 나라는 무엇인가요? 나는 거듭난 것이 맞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지금 현재 보고 있느냐 이 말이지요. 이 세상의 삶이 너무나 달콤해서 천국에는 별 관심이 없고 이 세상 삶에만 관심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오늘 성경의 본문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본문에는 니고데모가 등장을 합니다. 예수님은 니고데모와의 대화를 통해서 이 거듭남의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선 니고데모는 누구일까요? 성경을 보면 니고데모는 바리새인이며 유대인의 지도자라고 나와 있습니다. 당시에 바리새인은 하나님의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니고데모는 바리새인 중에서도 흔치 않은 사람이며 학문으로 훈육을 받은 학자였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니고데모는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이기도 했습니다. 굳이 요즘으로 말한다면 트리플 맞나? <laughs> 뭐야. 아무튼 별이 3개! 누구는 별 5개라고 <laughs> 붙이고 나오는데 별이 3개인 거예요. 뭐예요? 학자이면서도 국회의원이면서도 종교 지도자인 셈이지요. 그러니 그 권세가 얼마나 대단했겠습니까? 굉장히 고귀한 사람이었겠지요. 그런 니고데모가 이 거듭남의 문제로 밤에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밤에 찾아온 이유는 아직까지는 예수님과 만나는 모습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이는 것이 자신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내가 딱 보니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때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니고데모가 아직 거듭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어보고 이 이야기를 들어보았기에 조금은 알고 있어서 예수님의 거듭나야 된다는 말씀이 어느 정도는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니고데모는 이 거듭남에 대해서 전혀 이해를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니고데모를 비롯해서 모든 믿는 자들이 거듭나야 하기 때문에 말씀을 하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니고데모는 4절에서 조금은 순수한 면을 가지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4절 말씀 힘차게 읽어봅시다. 시작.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귀엽죠? 어른이 다시 어떻게 엄마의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가 어떻게 나와? 아무리 생각해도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이 말과 같이 니고데모는 거듭난다는 것에 대해서 어머니의 태에 다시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는 것으로 이해를 하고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아마도 예수님께서 많은 기적을 행하셨기 때문에 아, 예수님은 하실 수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간에 지금 여러분들 중에서도 거듭난다는 것에 대해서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한 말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말씀의 뜻을 전혀 이해하지 못한 니고데모에게 거듭난다는 것, 곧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천국 백성이 되는 길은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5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들이 물과 성령으로 났다면 여러분들은 거듭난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물과 성령으로 난다는 것은 또 어떤 뜻일까요? 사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처음 한 말씀이 아닙니다. 이미 구약 성경에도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36장 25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천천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곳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거듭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두 가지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죄를 물로 씻어 깨끗하게 하시겠다라는 것이죠.
대충 어떤 뜻인지는 아시겠지요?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하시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예수님을 통해서. 지금은 구약이니 오실 예수님을 통해서 그 죄를 깨끗하게 씻겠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렇게 깨끗하게 한 너희 마음속에 성령을 부어주셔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겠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전혀 이해를 하지 못하고 있는 니고데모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말씀해 주신 것인데 왜 너는 잘 모르고 있느냐? 구약의 말씀에 다 예언된 것인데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거듭난다는 것은 간단하게 말한다면 어떤 사람에게 두 가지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가 뭐라고요? 바로 모든 죄가 깨끗하게 해지는 것. 이것이 뭐죠? 죄 사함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찬양, 속죄함을 받은 이렇게 불렀잖아요. 그겁니다. 또 하나는 그 사람 마음속에 성령이 오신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일어났다면 그 사람은 거듭난 사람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너무 간단하지요? 자, 그러면 답 나왔습니까? 그런데 우린 이 사실에 대하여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사실 위에 두 가지는 우리들에게 절대로 일어날 수 없는 일입니다. 불가능한 일이에요. 일어나서도 안 되는 일입니다. 니고데모의 말처럼 니고데모도 이것을 깨달아서 이렇게 말했을까요? 잘은 모르겠지만 어머니의 태에 들어갔다 다시 나올 수 있습니까? 없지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 일은 사실상 존재할 수 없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오면서 한 번 지은 죄가 한 번도 지은 적이 없던 것처럼 된다는 게 사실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쏟아진 물을 다시 주워 담을 수는 없는 일입니다. 한 번 지은 죄를 지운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사람에게 온다는 것도 불가능한 일입니다. 창세기 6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타락한 다음에 성령을 거두십니다.
왜 거둬졌을까요? 죄가 들어왔기 때문이죠. 같이 있을 수가 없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성령은 결코 죄와는 함께 거하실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죄악의 사람도 결코 성령님을 모시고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 모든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우리 드라마를 보면 목숨이 위태로운 사람이 있지요. 그럼 뭐가 나옵니까? 여기 뭐 다 연결돼 갖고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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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하다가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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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죽는 거죠. 우리는 다 죽은 자였습니다. 정확하게 깨달으셔야 돼요. 이 죄를 깨닫지 못하면 절대로 하나님이 그 주시는 그 영생의 기쁨을, 구원의 기쁨을 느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제가 오늘 왜 이렇게 강조를 하느냐? 원래 우리는 이런 사람이었던 거예요. 죽어야만 마땅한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았던 것이죠. 자, 우리의 마음이 어떤지 아십니까? 예레미야 17장 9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성경은 정확하게 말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더러운 것이 바로 사람의 마음이다. 그런데 어떻게 가장 더러운 곳에 하나님의 성령이 같이 하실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죄사함을 받는 일과 성령을 받는 일은 사실상 우리들에게 이루어질 수 없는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사실 이 두 가지는 우리들에게 일어날 수 없는 말도 되지 않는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불가능한 일이 우리들에게 이루어졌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사실 이걸 제대로 깨닫는다면 우린 여기서 통회 자복해야 돼요. 이게 잘 안 느껴지니까 우리가 그냥 멀뚱 멀뚱, 아이고 저 목사님 뭔 얘기를 하는 거냐, 도대체 어디서 주워먹은 신학인가. <laughs> 저는 제 얘기하지 않습니다. 왜요? 제가 아는 것도 없고요. 다 신학자들이, 주석학자들이 말하는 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심하시고 들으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이상한 소리 하면 저한테 와서 저를 혼을 내세요.
이 모든 일이 사실은 불가능했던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기 위해서, 우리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다 준비하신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독생자 예수를 위해서. 그러니 우리가 주님을 믿고 지금 이 자리에 나왔다는 것 자체가 기적과 같은 일입니다. 자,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인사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기적의 주인공이 오셨군요. 몰라뵈서 죄송합니다. 네. 누구로 인해 가능해졌습니까? 바로 예수님으로 인해서 가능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인류의 모든 죄를 지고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사실상 우리의 죄는 그대로 있고 그로 인해 죽어 마땅한 자이지만 죄 없으신 분이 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그 죄값으로 죽으셨기 때문에 구원의 길이 열려진 것입니다. 내가 지금 죄를 져왔고요, 실형을 받았어요. 무기징역이에요. 살아야 돼요. 들어가서 살아야 돼요. 그런데 내가 들어가지 않은 거예요. 대신 누가 들어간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들어가신 거예요. 제가 믿음이 없을 때 이 사순절 고난주간만 되면 그 목사님이 나오셔갖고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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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맨날 눈물을 찔찔 짜고, 어휴 왜 저러냐 또 왜 저러냐. 그러면 또 우리 저기 이 감성 있는 여성 성도님들은 또 그 얘기를 듣고 또 막 울어요. 그러면 또 앉아가지고 아유 정말 왜 저런다니 왜 저런다니. 사람의 약한 마음을 건드려서 십자가 의미를 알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누구인지 몰랐기 때문에, 내 죄가 어떤 죄인지 몰랐기 때문에 그랬던 거예요. 그러나 지금은 십자가를 바라면 이제 조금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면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전지전능하신 분이 뭐가 모자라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를 인간으로 오게 하셔서 가장 고통이 심하다고 하는 십자가형을 감당하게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나의 더러운 마음을, 나의 굳은 마음을 부드럽게 만드시기 위해서 하신 것입니다.
자, 성도 여러분, 내 마음이 지금 빨리 보세요. 내 마음을 보세요. 지금 내 마음이 부드럽지 않아요. 뭔가 화가 나 있어요. 뭔가 잡혀가지고 그거 자꾸 끌려다니고 있어요. 정신이 나간 거예요. 그러면 뭐예요? 다시 한번 나의 굳은 마음을, 나의 이 더러운 마음을 부드럽게 만드셔야 한다는 겁니다. 나의 더러운 죄를 씻기 위해서 그렇게 우리 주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내가 뭐라고 그렇게 이기적이고 탐욕적이고 불평불만이 가득하고 더러워서 차마 옆에 서 있을 수도 없는 더러운 나를 위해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렇게 하신 것이지요. 그리고 나를 구원으로 이끄시기 위해서 그 길을 걸으신 것이지요. 그 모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마음이 뜨거워지고 눈물이 흘러 넘치게 됩니다. 그럼 이런 고백이 나오지요. 사랑의 주님, 자기 자신의 생명을 버리시면서까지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그리고 그 천국에서 사랑의 교제를 하시기 위하여 베풀어 주신 그 신실한 사랑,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이라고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실 이 모든 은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신 가장 위대한 사랑입니다. 이제 우리가 거듭났다는 것에 대하여 조금은 확신이 드십니까? 확신하셨다면 우리 하나님께 우리 영광을 올려드립시다. 사랑하는 봉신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기 위해 준비한 가장 큰 선물은 바로 이 세상에서의 축복이 아닙니다. 물론 이 세상에서 복받는 것 아주 중요하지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중에서도 15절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큰 목소리로 읽어봅시다. 시작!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앞에 내가 차를 주려고, 집을 주려고, 돈을 주려고, 뭘 주려고, 이것을 주려고, 저것을 주려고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믿는 자마다 무엇을요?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렇다면 이제 다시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가 사해졌음을 믿으십니까? 아멘. 그리고 제3의 하나님이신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속에 오셨음을 믿으십니까? 아멘. 아멘이지요. 이렇게 확신 있게 아멘 하셨다면 우린 하나님 나라를 소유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우리는 천국 백성이 된 것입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인사 나누어 봅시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소유한 사람입니다. 자, 이제 이렇다면 여러분들 거듭난다는 것이 복잡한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을 깨달으셨겠지요. 죄가 해결이 되고 성령님이 오셨는데 무슨 걱정을 하십니까? 우리 주님께서 다 그렇게 이루어 놓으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당부하고 싶은 말은 이렇게 거듭난다는 것을 감사하신다면 이 세상을 거듭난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은 거듭난 사람이어야만 가능합니다. 힘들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절대 힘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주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훨씬 더 쉽습니다. 힘든 것은, 내 삶이 힘든 것은 이쪽도 아니고 저쪽도 아닌 상태에서 걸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너무나 힘들어요. 저는 항상 힘든 게 짜장면을 먹어야 되나 짬뽕을 먹어야 되나, 이게 너무나 힘들어요. 그래서 전도사님한테 혼나기도 해요. <laughs> 말이 안 나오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귀한 주님의 말씀 새기셨다면 이제 여러분들이 거듭난 믿음으로 세상을 환하게 밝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에게 놀라운 보너스의 삶도, 이 세상 가운데에서 축복의 삶도, 축복의 물질도 허락될 줄 믿습니다. 돈을 따라가지 마시고 온전히 우리 주님을 따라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